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야, 선생님 여기서 뵙겠네요. 제가 밑에 갤러리 여기 오픈식에 밑에 저기 촬영하러 오다 보니까 허필호 이사장님 화환이 있던데요.
예, 예,
이사장님께 여기 전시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예, 우리 그 K아트 포럼의 본부장님들 전시입니다.
야, 본부장, 여성 본부장이요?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 그 K아트 포럼의 가장 중요한 분들의 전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을 대표할 만한 여류 작가 100분의 전시회네요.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전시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서울 경기에 있는 그 여성 여류 작가 중에서 대표할 수 있는 분 100분을 추천해 가지고 저희 그 K아트 포럼에 우리 본부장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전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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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사장님께서는, 허필호 이사장님께서는 내년 중요한 일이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예, 미협 선거가 있나요?
예,
그 말, 한 말씀 해주셔도 되나요?
한국미협 이사장 선거에 저는 또 지역 출신이고 또 저는 그 서양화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이 본부장님들의 그 힘이 절실하고 또 이 본부장님들이 저희 그 K아트 포럼의 가장 중요한 분들의 그 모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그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허필호 이사장님을 도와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아무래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글쎄.
인품입니까?
<laughs>
<laughs> 지금 미술협회의 고질적인 문제점이 뭡니까?
사실 문제점이 많겠지만 그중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국전이 33년, 대한민국 미술대전이 42년을 했습니다. 총 75회가 오면서 대한민국 국전도 33회에서 국가에서도 관리가 안 돼가지고 민간 수탁을 했고, 또 대한민국 미술대전도 42회가 내려오면서 많게 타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정말 다시 한번 개혁하는 게 가장 우리 미술계의 중요한 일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체되어 있는 분위기를 개혁하는 강력한 힘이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그렇습니다.
예, 미술계의 개혁이라고 그러니까 좀 무섭기는 한데.
예. 예, 예.
<laughs> 선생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어떤 역량을 가지고 계신지 좀 쑥스럽지만, 예, 한 말씀 해주시.
저는 그 2000년도에 경남미협 진주 지부장을 했습니다. 지부장을 하면서 한국미협 지부재장관 회장을 했고, 제가 진주미협 회장 시절에 진주남강 유등축제를 제가 기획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미협도 사실 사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미협도 비영리 단체에서 우리가 사업할 수 있는 그런 매개체를 만들어야 된다.
사업하는 단체로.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한국미협 회원이 4만 5천 명입니다. 어찌 보면은 4만 5천 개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 정말 무공해 순수 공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한국미협에서는 한 곳도 그 작품을 팔고 회전할 수 있는 기능을 못 가지고 있습니다.
무공해 공장.
그래서 제가 한국미협 이사장이 된다면은 한국미협도 비영리단체 한국미협과 영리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돈벌이 사업을 같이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저기 문화하고 예술 작가들을 보면은 행사가 있으면 그 재능만 갖다가 뽑아 쓰려고 그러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밥 먹고 사는지를 관심이 없어요. 다 여유 있어 그림 그리는 줄 알지 그 고충 그런 거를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과학에
204만 개의 공장이라는 무공해 공장이라는 표현이 귀에 확 와닿는데요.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미술인들은 대한민국의 손재주가 가장 좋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도 맞을 겁니다. 그런데 그 손재주와 기술을 가진 그 고급 인력들이 실질적으로 생산은 하고 있는데 그걸 판매할 수 있는 기능이, 제 기능이 하나도 없습니다.
협회에서 그런 일을 맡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우리 미술인들이 힘을 모으면은 그 지역의 축제, 아니 우리 미술인들의 축제를 만들어서 쉽게 말해서 돈을 벌일 수 있는데 그런 걸 못하고 있는 단체가 우리 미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사장이 되면은 정말 비영리 단체 미협보다 영리 단체로 정말 우리가 우리 기능을, 기술, 실력을 발휘해서 우리가 생산한 걸 돈을 환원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정착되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이번 백인전이 허필호 이사장님의 출정식 같은데요. <laughs> 그 다음에 4만 명의 공장, 그 숙련된 기술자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술계의 공장장님이 되시겠네요.
<laughs> 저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봉사하는, 예, 봉사 정도가 아니죠. 예, 전문 경영인.
이게 맞습니다. 물론 판매나 경영은 전문 경영인을 도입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정말 우리 그 4만 5천 개의 무공해 공장을 가지고 있는 대규모 단체인데 아무런 역량을 발휘하고 있지 못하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런 내막을 우리가 잘 모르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예, 내부적으로는 상당히 힘든 지경에 있는데 그거를 개선하는 역할을 허필호 이사장님께서 당당하게 하시겠다고 포부를 밝히시네요.
예. 맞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